안녕하세요. 격투가 아저씨입니다. 오늘은 제가 부캐로 오랫동안 육성하고 있는 격투가 캐릭터에 대한 공략을 좀 준비해봤습니다. 지금까지 나온 것 중에 제일 신뢰성 있는 공략으로 준비했기 때문에 격투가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한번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은 격투가의 기본 메커니즘부터 살펴볼게요. 격투가 같은 경우에는 버스트 펀치와 somersault 주 딜링기로 딜을 하는 비중이 높아요. 그래서 이 버스트 펀치와 somersault를 개조를 시켜주고요. 그 다음에 보조 딜링으로 Charging Fist를 개조를 많이 합니다. 왜냐면은 screw upper 스킬이 데미지가 좋기 때문에 screw upper 스킬을 최대한 많이 땡겨주는 식으로 콤보를 운영을 하기 때문에 이 Charging Fist 개조를 많이 하고요. 요거 말고 Overdrive 하시는 분도 있는데 이거는 취향 차이. 그래서 가장 대중적인 건 Charging Fist, Burst Punch, Somersault 1번, 4번, 5번 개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격투가에는 특별한 gimmick이 몇 개 있는데 Thrust Kick과 Backstep에 스킬 데미지 증가 효과가 50%씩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50% 붙어 있는 거를 가장 센 스킬에 이전시켜줘야 되는데, 그렇게 하려면은 이 Thrust Kick은 마지막 연속기 스킬과 콤보 스킬 피해량이 증가합니다. 사용을 했을 때. 그리고 Backstep은 다음 연속기 스킬과 콤보 스킬이 증가합니다. 그래서 Thrust Kick을 쓰고 마지막 연속기 스킬, 콤보 스킬 이렇게 써주시면은 데미지가 올라가겠죠. Somersault Kick 같은 경우에는 이 콤보 스킬입니다. 콤보 스킬이고 somersault 3격은 가장 센 스킬이고 3단계 콤보 스킬, 마지막 콤보 스킬이에요. 그래서 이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5, 2, 5, 3, 5 이렇게 하시면 somersault 3격 가장 센 스킬에 Thrust Kick과 Backstep을 전부 묻힐 수 있다. 여기까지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5, 2, 5, 3, 5 요게 이제 기본 격투가 콤보의 골자입니다. 요것만 기억해도 50%는 이해하신 거예요. 그리고 passive 같은 경우에는 스킬 콤보를 그냥 외우시면 되고 이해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자세히 들어가면은 설명이 길어지기 때문에 그냥 제가 오늘 알려드리는 스킬 콤보만 기억해 주세요. 뭐 격투가 passive 같은 경우에는 이 피흡 passive 체력 회복해주는, 별로 근데 체감이 안 돼요. 이하 뭐 요럴 때 발동이 되고 발동 제한도 시간이 걸려있기 때문에 별로 안 좋은 passive. 그리고 충격파 범위 피해를 입힌다고 하는데 별로 안 셉니다. 그리고 연계 공격, 요거는 그냥 상시적으로 격투가가 스킬 데미지 증가를 15% 받게 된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모든 스킬에 스킬 데미지 증가가 붙어 있어요. Charging Fist에도 스킬 데미지 증가가 10% 붙어 있습니다. 격투가 같은 경우에는 캐릭터 카드 다음 살펴볼게요. 일단은 추천 선택으로 해서 찍어보고 여러분들이 바꿔야 되는 거 보여드릴게요. 자, 1번 체인 스트라이커 콤보 강화를 찍어줍니다. 이렇게. 그리고 솜씨 성장은 바꿀 필요 없어요. 격투가 무기 개수 같은 경우에는 솜씨와 의지 보너스 데미지이기 때문에 바꿀 필요가 없고요. 체력을 기교 우선으로 바꿔주세요. 이 방어 관련된 캐릭터 카드는 전부 이 기교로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방어 관련된 것만. 그리고 60레벨은 불굴의 의지 무조건입니다. 불굴의 의지 찍어주시고 쭉 가면서 이렇게 체력으로 돼 있는 것들만 바꿔주시면 돼요. 요거는 궁극기, 저는 좀 더 격투가는 궁극기를 선호하기 때문에 투지를 찍어줍니다. 방어돼 있는 거 기교로 바꿔주시고, 이거 30레벨 꼭 전력 질주를 찍어주세요. 퀵 핸드 별로입니다. 네, 여기까지만 해주면은 격투가의 스킬 카드는 끝. 되게 간단하죠. 추천 선택으로 바꾸고 체력이랑 방어를 기교로 바꿔주시고 하면은 됩니다. 그리고 이제 격투가의 룬 같은 경우에는 요거는 메모장을 써서 정리를 좀 해드릴게요. 장신구 같은 경우에는 열혈, 격파, 전진 이거 고정하셔야 돼요. 지금 이거 3개 말고는 쓰는 게 없습니다. 그리고 무기, 천자루의 검 쓰시고요. 쓰면 안 되는 거 설명해 드릴게요. 가시덩굴, 눈먼 분노 같은 피증류 무기, 이거는 쓰면 안 된다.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천자루의 검, 뭐 결투, 뭐 담금질, 뭐 이런 공증이 되는 거를 써주셔야 됩니다. 아까 말했듯이 격투가는 피증이 아주 많기 때문에. 방어구. 방어 같은 경우에는 고정입니다. 이것도 만화, 경류, 바위, 거인, 그리고 이제 횃불, 공명하는 수정, 파멸의 낙인, 요렇게 고정해서 쓰시면 됩니다. 이 횃불 같은 경우에는 왜 쓰라고 하느냐, 현란함 정가가 되기 때문에 쓰셔야 됩니다. 공명하는 수정은 피증룬인데 왜 쓰시나요? 이 파멸의 낙인이 너무 이제 효율이 좋고, 공명하는 수정이랑 파멸의 낙인을 같이 쓰면은 또 공명하는 수정이 강화가 돼서 평균 피증이 16% 정도 됩니다. 그래서 격투가가 피증이 아무리 높은 캐릭터라고 해도 5-3에만 묶기 때문에 그런 거 전부 다 감안하면은 공명하는 수정을 쓰는 게 상당히 그냥 좋다. 그래서 파멸의 낙인, 공명하는 수정, 바위거인 횃불.
쇄빙을 왜 안 쓰나요? 이거는 격투가의 패시브 중에 이제 버스트 펀치 봅시다. 버스트 펀치를 적중했을 때 추가 공격이 터져요. 추가 공격이 거의 버스트 펀치랑 똑같은 데미지가 뜨는데 추가타가 발생했을 시 추가 공격이 뜨지 않습니다. 그래서 추가타 효율이 많이 떨어집니다. 이렇게 밑에 작은 데미지로 똑같은 데미지가 뜨죠. 보이시나요? 작은 데미지로 똑같은 데미지 뜨는 거. 네, 똑같은 데미지가 뜹니다. 버스트 펀치 발생 시. 근데 추가타로 발생한 버스트 펀치는 안 떠요. 이렇게 똑같이 뜹니다. 똑같이. 이 되게 작은 데미지로. 근데 추가타로 발생한 버스트 펀치의 추가 데미지는 안 뜨고요. 이 서머솔트도 마찬가지로 이 격투가 패시브 추가타가 안 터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격투가는 쇄빙의 효율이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쓰지 않는다 라고 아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목표를 정해서 가시고, 만약에 이제 저처럼 리시타의 각반을 쓰신다 그러면은 마나 경류를 빼고 리시타의 각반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그래서 격투가 룬은 장신구 열혈 격파 전진, 그리고 무기는 천자루의 검, 방어구는 마나 경류 바위거인 횃불 공명수정 파멸의 낙인인데, 내가 리시타의 각반이 있으면은 마나 경류를 빼고 리시타의 각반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 순서입니다. 이제 격투가의 보석입니다. 격투가 보석은 아까 말했듯이 이제 4번, 5번이 주요 스킬이고 1번이 보조들이라고 했습니다. 1번 같은 경우에는 이 강타 방해가 붙어 있어요. 그리고 서머솔트 같은 경우에는 강타 이동, 버스트 펀치 같은 경우에는 강타 보조가 붙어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 줄만 챙길 거면은 전부 다 강타가 붙어 있기 때문에 강타만 붙여주시면 됩니다. 내가 무자본이다. 강타 한 줄 장만 하셔도 반은 간다. 그리고 내가 이제 좀 자본이 있다. 그러면은 강타 이동을 붙여주시면 돼요. 두 줄작입니다. 그리고 세 줄작 강타 이동 보조, 이렇게 세 줄작 해주시면 되고요. 2.5줄작은 강타 이동 방해, 요런 식으로 해주시면은 2.5줄작. 그래서 룬 이 보석작 한 줄작만 할 거면은 강타, 무조건 강타를 붙여야 돼요. 그리고 두 줄작은 강타 이동을 붙이시면 되고요. 세 줄작은 강타 이동 보조 혹은 강타 이동 방해, 요런 식으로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격투가의 스킬 콤보 같은 경우에는 아까 패시브를 좀 설명을 드렸는데 그냥 외우시면 됩니다. 외우면 되게 쉬워요. 자, 1, 1, 5, 2, 5, 3, 5, 1, 4, 4, 4. 여기까지가 한 사이클. 다시 1, 1, 5, 2, 5, 3, 5, 1, 4, 4, 4. 이거 반복입니다. 자, 뭐라고요? 1, 1, 5, 2, 5, 3, 5, 1, 4, 4, 4. 1, 1, 5, 2, 5, 3, 5, 1, 4, 4, 4. 그냥 요것만 계속 그냥 무지성으로 하시면 됩니다. 이게 제일 좋아요. 그리고 이제 궁극기를 켰을 때는 자, 5, 2, 5, 5, 5, 5, 3, 5, 5, 2, 5, 5, 5, 5, 3, 5. 요런 식으로 써주시면은 궁극기가 4번 사이클이 돌아갑니다. 그래서 5, 2, 5, 5, 5, 3, 5, 5, 2, 5, 5, 3, 5 요런 식으로 쓰시면 돼요. 격투가의 룬 프리즘 같은 경우에는 격투가가 이제 파멸의 낙인을 결국 쓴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예, 연타 치명타 아니면 강타 치명타를 써주시면 돼요. 강치. 예, 연치 아니면은 강치. 강치가 이제 조금 더 좋지 않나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똑같은 겁니다. 그래서 격투가는 강타 수저기 때문에 강치 아니면 연치 아니면 뭐 강타 연타도 괜찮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나중에 결국에 현란함을 쓰실 거기 때문에 그냥 이제 강타 치명타, 연타 치명타로 치명타 한 줄을 챙겨주는 게 좋고요. 팩 같은 경우에는 아기곰 혹은 라쿤에 그 화상작을 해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격투가는 그 쇄빙 펫 필요 없어요. 그 쇄빙 효율을 별로 못 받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쇄빙을 애초에 안 쓰는 게 좋습니다. 격투가의 실전을 한번 뛰어보겠습니다. 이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부캐릭이고 투력도 낮고 부캐릭이기 때문에 이 스타프리즘 작도 이제 한 줄 작도 거의 안 돼 있습니다. 근데 이 캐릭으로 순위에 드는 개사기 캐릭이에요. 한번 순위에 한번 들어볼게요. 안 될 것 같긴 한데 잠깐만. 3만 3만 3만. 일단 최대한 노력해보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제 부캐다 보니까 세팅도 많이 안 되는데 열혈 격파 전진에 천자루, 엠블럼은 냉혹입니다. 그리고 거인의 팔에 굶주린 칼날을 쓰고 있어요. 이게 나와가지고. 그리고 만화경류, 리시타, 깨달음 쓰고 있는데 이걸 바위거인으로 바꿔야 되고요. 완벽히 세팅된 캐릭터는 아닙니다. 한번 실전에서는 어떤 콤보를 써야 되는지 알아보도록 합시다.
자, 레이드 들어가 볼게요. 격투가 같은 경우에는 치명타 비약, 궁극기 비약 이런 선택지가 있잖아요. 치명타 비약도 괜찮고 궁극기 비약도 괜찮은데 이거는 호불호의 영역이라서, 근데 저는 궁극기 비약을 조금 더 추천드립니다. 궁극기를 한 번 더 쓰는 게 이명 씹는 것도 좋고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궁극기 비약을 조금 더 추천드리는 편. 치명타 비약도 굉장히 좋아요. 나쁘지 않은 선택입니다. 1, 1, 5, 2, 5, 3 하고 이거 한번 피해주고요. 피한 다음에 5, 4, 4, 4 이런 식으로 하고 또 다시 charging fist 1, 1, 5, 2, 5, 3, 5, 1, 4, 4, 4. 다시 이제 charging fist 1, 1, 5, 2, 5, 3, 5, 1, 4, 4, 4. 피가 2650 이하로 남았을 때는 욜로 뜁니다. 여기서 대기를 하다가요, 이명을 씁니다. 그때 바로 overdrive를 사용하시고 5, 5, 3, 5, 5, 2, 5, 네 번 쓸 수 있다고 했죠. 5, 5, 3, 5, 5, 2, 5, 5를 쓰고 다시 4, 4, 4를 하고요. Charging fist full charging을 당겨줍니다. 1, 1. 그 다음에 somersault 돌아오면 5, 2, 5, 3, 5, 1, 4, 4, 4, 1, 1, 5, 2, 5, 3, 5, 1, 4, 4, 4. 그 다음에 한 대 맞아주고 1, 1. 그 다음에 backstep으로 한번 피해주고 5, 2, 5, 3, 5. 이걸 그냥 반복하는 거예요. 예, 격투가라는 직업이. 그리고 somersault cool time이 많이 남았으면은 1번 그냥 풀 차징으로 땡기세요. 1번 풀 차징으로 땡기면 또 데미지가 좀 많이 나오기 때문에 somersault cool을 보고 풀 차징 땡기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피해주고 Charging Fist 1 1 5 2 5 3 2번 한번 삑 났죠. 이때 이제 이명 쓸 때 궁 1번으로 가 5 3 5 5 2 5 3 5 5 2 5 5 다시 4 4 4 1 1 Somersault cool 기다리고 5 2 5 3 5 1 4 4 4 1 1 5 2 5 3 5. 요 같은 경우에는 피해주고 4 4 4 1 짧게 끊어서 1 5 2 5 3 5 1 4. 무한 반복하신다고 보시면 돼요. 보시다시피 이제 4번 데미지도 만만치 않게 세죠. 이게 추가타가 터져서 그렇습니다. 격파룬에. 이게 곱하기 2로 들어가니까 엄청 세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궁이 없잖아. Charging Fist full로 땡기면은 붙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명을 최대한 씹은 상태로 갈 수 있어요. 궁이 없을 때는. 이거 궁비약을 먹는 가정을 하고 이런 식으로 하겠습니다. 5, 2, 5, 4, 4, 4. 일단 궁비약 빨아보죠. 안 될 것 같긴 한데 300줄이면은 아슬아슬하게 궁 사용할 수도 있고 못 쓸 수도 있고 안 될 것 같긴 하네요.
4, 4, 4. 그냥 모르겠다. 궁 써보죠. 예. 5, 5, 3, 5, 5, 5, 오케이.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냥 1, 1, 5, 2, 5, 3, 5, 1 하다가 궁 쓰고 5, 3, 5, 5, 2, 5. 뭐 이런 식으로. 네, 보시면은 1등을 했죠. 네. 되게 세팅도 안 돼 있습니다. 3만들 다 이겼어요. 그러니까 격투가 같은 경우가 그냥 졸라 세요. 이거 뭐 주작된 파티 아니고 그냥 공팟으로 간 거예요. 공팟으로. 보석작도 아까 말했다시피 한 줄작입니다. 한 줄작. 뭐 강타도 안 달려있는 게 많아. 그래서 여러분들이 격투가를 입문하시면 본캐로 하셨을 때 되게 좋아요. 그리고 제가 아까 <clears throat> 설명드린 영상 잘 생각하시면서 이런 식으로만 따라 하시면 격투가 되게 센 캐릭이니까 한번 키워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여기까지 새크리마였고요. 예, 구독과 좋아요를 해주시면은 다른 직업도 공략을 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다음 직업 보고 싶으신 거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